영상 진행은요, 재료 분석과 뉴스 테마 체크한 이후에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대응할 수 있는 소통방 참여 방법 안내 드릴 겁니다. 그 이후에 기술적 분석을 통한 대응 타점, 결국 매수가와 매도가가 되겠죠. 이렇게 영상을 진행해 드릴 겁니다. 특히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대응할 수 있는 방 같은 경우는요, 상단 배너에서 보듯이 바로 영상 옆에 제목 옆에 더보기 버튼 클릭하시고요. 더보기 버튼 누르면 하단에 이렇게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방 링크가 뜰 겁니다. 클릭 한 방으로 링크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강조드리지만 이 방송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손절 없이 수익으로 반드시 마감할 거라고 확신드립니다. 영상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바로 재료부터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재료가 있는지 보시면은요, 현재 HBM 관련해서 모멘텀이 가장 강하게 올라오고 있죠. 이 HBM은요, AI 관련 컨텐츠나 기술들이 발전하면서 그 기술들을 뒷받침하기 위한 바로 메모리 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죠. 기존의 D램을 어때요? 네, 수직 연결로 쭉 겹친 다음에 이걸 연결해가지고 받는 처리 속도를 혁신적으로 올리는 방식으로 현재 제작되어 있죠. 이와 관련해서 다중연산이 가능하고 그 처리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결국 AI 관련 서비스와 기술들이 발전하면서 이 소프트웨어를 받쳐주기 위한 바로 하드웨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관련 시장에서 현재 글로벌 HBM 관련 시장 전망으로 현재 대비 4년 후는요, 최소 3배 이상의 시장 capa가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 인공지능 AI 열풍을 통해서 바로 부각되는 HBM 시장의 각축전이 현재 심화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요, 이 추가적으로 이 2023년 하반기부터는 바로 HBM의 시간이다. 결국 2023년부터 시작된 이 HBM의 경쟁이 2028년도까지 누가 시장을 주도하고 먹느냐, 결국 점유율의 싸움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 시장 capa가 전체적으로 커지고 있는 시장은 성장성이 높은 시장이고, 결국 여기에 먹거리가 있고 그 먹거리를 기반으로 해서 어때요? 주가 상승이 견인되는 모멘텀이 올라가는 결과가 나오겠죠. 일단 삼성전자 하반기에 주요 생산품 양산하고요. 엔비디아에 직접적으로 공급할 것으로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현재 미국장에서 엔비디아가 계속적으로 상승 추세가 나오고 있는 거는요, 결국 HBM에 대한 수요와 이 시장의 capa가 전체적인 피자파이가 커지는 부분과 매우 연관성이 높습니다. 일단 실적을 기반으로 해서 공급량이 늘어나는 이 시장에서는요, 이제부터 코로나 이후에 떨어졌던 주요 반도체의 수급이 오히려 전화위복의 기회가 됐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대표적으로 HBM timeline 개발 관련, 그다음에 생산 관련 내용들이죠. 보시면 지금 2024년도까지 해서 6세대, 네, 그리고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5세대 양산 관련해서 준비를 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2023년 이번 연도가 HBM이 전체적인 시장 capa가 급성장하는 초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지금 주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개발과 양산의 속도를 올리는 timetable을 이미 준비 중이고 추가적으로 차근차근 진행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AI 관련해서 반도체 수요가 늘어나는 부분에 어때요? 시장 전체적인 반도체 시장의 capa는 더욱 커질 거고요. 이와 관련해서 지금 2차 전지가 주도하는 섹터의 흐름이 이제 반도체로 조금씩 이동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적 자체도 굉장히 성장성이 높은 시장이기 때문에 지금 기존의 캐시 카우로 여겨지는 기존 생산량 그리고 기존 매출 대비해서 최대 2배에서 3배까지 단기적으로 매출 상승, 영업이익 상승이 현재 가속화가 되고 있습니다. 일단 AI 고공행진으로 미국장에서도 엔비디아 같은 회사들이 어때요? 계속적으로 주가의 상승 흐름과 그다음에 성장성이 커지고 있는데, 이에 따라서 국내 시장에서도 이 HBM 반도체 시장 자체가 어때요? 똑같이 capa가 늘어나는, 공급량이 늘어나면서 똑같이 올라가겠죠. 이런 부분들을 주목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여기서 잠깐 실시간 소통할 수 있는 소통 매매방 입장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난 조용하게 방해 없이 정보만 받겠다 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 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대화하는 걸 좀 좋아하시면서 서로 질문하고 소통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픈 카카오톡방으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영상 제목 옆에 더보기 버튼이 있거든요. 이거 꾹 클릭하시고 그러면 하단에 링크 나와 있습니다. 클릭하고 입장하면 그게 입장 완료 끝입니다. 간단하게 제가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제목 옆에 더보기 버튼 누르시고요. 그렇다면 이렇게 링크가 뜨죠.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텔레그램 앱으로 자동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 이후에 그 채널에 입장해서 들어가기 버튼 누르시면은 그게 끝입니다. 간단하죠? 지금 이 텔레그램 방 주식투자의 마법 공식이라고 되어 있고요. 9월 1일부터 어떤 내용들로 좀 채워져 있냐면요. 첫 번째 시황 분석입니다. 장전에 이런 식으로 장전 브리핑이 나가고요. 그 다음에 전일 종가 매수했던 거 종목들 시초에 매도 짧게 합니다. 종목 추천이 나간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핵심적으로 기존에 나갔던 종목들에 대한 추천, 삼부토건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매도가 나갔네요. 20% 수익 보면서 하루하루 단타 그리고 짧은 구간 내에 일주일 안에 종목들을 회전시키면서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시황 분석과 종목 추천해드리면서 그다음에 주요 당일 재료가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 재료 체크 및 테마 분석해드리고 있고요. 관련주들까지 체크해드리고 있죠. 그러면서 오늘 두 종목 그리고 주요 종목에 대한 이슈와 왜 상승 이유에 대해서 분석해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실시간으로 묻고 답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소통을 좀 해드리고 있죠. 라이브 방송도 많이 진행하고 있고요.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종목에 대해서 질문하고 답변하는 시간, 소통 시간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보면 이런 식으로 많은 종목 추천과 그 다음에 수익 인증들 많이들 해주고 계시는데 같이 참여하셔가지고 시황 분석도 받으시고 그 다음에 종목 추천 그리고 테마 분석 그리고 라이브 소통까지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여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영상 제목 옆에 더보기 버튼 누르시고 링크 클릭, 그게 끝입니다. 그래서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요. 같이 소통하면서 매매할 수 있게 이렇게 채널을 만들어 놨고, 텔레그램 방 플러스 그 다음에 카카오톡 방 같이 있습니다. 뭐 어디로 입장하시는지 그 부분은 본인의 선택이겠죠. 들어오셔서 눈팅이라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어떤 식으로 자료가 진행되고 있고 어떤 내용들로 재료가 차려져 있는가 한번 눈팅이라도 해보시고요. 제가 요구하는 거 없습니다. 뭐 전화번호로 뭐 문자를 발송해달라 이런 부분도 없고요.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부분도 없습니다. 그냥 들어오셔서 같이 소통하고 주주분들끼리 모여서 주식투자, 누적 수익률 만들어 나가면서 기존 종목에 대해서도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여하셔서 어때요? 소통하면서 같이 매매하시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를 통해서 저도 채널 성장하고 여러분들도 기존 종목에 대한 대응과 그 다음에 종목 추천 그리고 시황 분석까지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어서 영상 추가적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핵심적으로 한미반도체의 차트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미반도체 차트 모습이고요. 현재 차트를 통해서 주요 핵심 대응 가격, 그 다음에 메인 시나리오와 서브 시나리오별 각각의 대응, 그 다음에 모멘텀과 전망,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세와 지지 저항까지 전체적인 가격 전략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야만 제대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다라고 강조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한미반도체 전형적으로 추세를 보면 저점을 올리고 고점을 올리는 다우 이론에 의거해서 상승 추세에 있는 종목이라고 확인되고요. 현재 상승 추세선은 이런 식으로 가상의 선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기존의 상승 채널링이 만들어졌다가 급격하게 세력들의 기준봉을 만들면서 상승했었죠. 보통 이렇게 다시 한번 고가 랠리를, 고가 놀이를 한 다음에 한 파동 더 나왔지만 똑같은 패턴으로 이렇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결국은요, 상승 추세에 있는 종목은요, 첫 번째 리스크가 가장 낮은 매매 방법으로 대응하셔야 됩니다. 결국은요, 눌림목 매수 방법, 바로 상승 이후의 조정, 상승 이후의 조정, 이 조정 눌림목 타점을 찾는 게 가장 리스크가 낮고요. 손익비와 승률도 가장 높은 매매법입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계속적으로 저점을 올려준다는 얘기는 상승 추세가 지속되고 있고 우상향한다는 얘기고, 추격 매수로 막 오르니까 따라가기보다는 눌림이 나왔을 시에 확인 매매를 통해서 분할로 잡고 어때요? 상승 추세를 다시 한번 파동이 나왔을 때 수익 매도, 분할 매도 대응하시면 됩니다. 자, 메인 시나리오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요, 이렇게 추세선이 올라가고 있는 지금 이 매물대 한번 돌파했죠. 다시 한번 이 매물대와 추세선이 만나는 딱 구간 45,000부터 바로 41,000 구간, 이 구간이 핵심적인 1차 매수 타점입니다. 눌림목 타점이고요. 가장 승률과 손익비가 좋은 구간입니다. 만약에 이 구간까지 내려오지 않는다면 어때요? 단타 관점의 B 시나리오 같은 경우는 기존의 저항 매물대인 바로 5만 구간 지지를 확인하고 다시 한번 6만에서 6만 3천 구간까지의 반등 파동을 노리시면 됩니다. 손절가는 당연히 4만 5천에서 4만 6천 구간 잡으시고요. 이게 단타 관점. 그 다음에 메인 시나리오 같은 경우는 당연히 요 구간, 네, 요 구간이 만약에 안 온다면 단타 관점으로는 요 구간으로 잡으시면 될 것 같고, 좀 더 내가 공격적이다 하신 분들은 B 시나리오, 그 다음에 처음 이야기 드렸듯이 메인 시나리오 같은 경우는 누구나 남녀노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단타에 크게 자신 없거나 그 다음에 좀 편안하게 매매를 즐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A 시나리오에 대한 대응 가격 기다리셨다가 어때요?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만약에 이 구간까지 다시 한번 눌림이 나왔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손절가가 깨지지 않는 이상 다시 한번 상승형 파동 6만 구간의 1차 매도가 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기존의 고점을 넘는 바로 6만 6천부터 6만 8천의 바로 고점 레벨대를 한 파동도 높이는 1대1 파동 비율이 이 2차 목표가까지는 홀딩해서 수익 극대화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크게 먹어야지라는 생각보다 눌림시 팔고 다시 눌림시 팔고 이렇게 중간중간 대응하는 것만으로도 수익이 저점에 사서 고점에 파는 것보다 야금야금 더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강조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각 시나리오별로 핵심 대응 가격, 그 다음에 추세와 지지 저항 구간 체크해봤고요. 초기에 제가 재료를 통해서 상승할 수밖에 없는 모멘텀 여러 번 강조드렸죠. 자, 지금까지 가격 전략들 깔끔하고 투명하게 다 오픈해 드렸고요. 네, 이야기 드린 주요 구간 꼭 기억해 두셨다가 도움이 되신 이후에 수익이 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영상 끝내기 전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아직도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실시간 소통해서 그리고 소통하면서 매매하고 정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실시간 소통방의 특징으로는요, 당일 단타 종목에 대한 추천, 그 다음에 기존 보유 종목에 대해서 대응 타점 전략들 이야기 드리고 있죠. 그러면서 장전, 마감, 장중, 시황 분석 체크해드리고 플러스로 당일 재료 및 관련주들에 대한 테마 분석까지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종목 분석 같은 질문 소통들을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묻고 답하고 그리고 그 질문증에 대해서 해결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참여 방법은 제가 여러 번 강조드렸죠. 네, 지금 여기 있는 바로 이 링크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영상 옆에 바로 더보기 누르시고 나서 그 다음에 어때요? 네, 링크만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실시간 소통방 들어오셔서 저희 같이 하고 가족이 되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번호 요구하는 거 없고요. 개인정보 요구하는 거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눌러주시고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